고린도전서 3장 16에서 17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 때, 그 엄마 뱃속에서 태어났을 때 여러분 세상에 뭐 가지고 온 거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것도 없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라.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인생이라는 거죠. 나에게 아무런 소유가 없었던 것처럼 사실은 나라는 존재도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났을 때 나는 누구의 것인가? 여러분 누구의 것이에요?
하나님.
네, 하나님의 것입니까? 인정하세요?
아멘.
네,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 20절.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여기 보면 너희를 값으로 샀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잖아요. 어떤 값을 치렀습니까? 예수님의 피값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더라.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를 샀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그 값을 지불하셨지요. 죽어주셨잖아요. 희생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됨으로 우리의 삶의 변화가 된 것이 뭐냐면 우리의 소유권이 이전되어졌다는 거죠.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기 전에는 어떠한 존재였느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서 5절입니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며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너희가 전에는 어떤 존재였대요? 불순종 가운데서 역사하는 그런 영에 사로잡혀 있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쫓아 행하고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대요. 근데 우리가 그렇던 우리들이 진노의 자녀였던 우리가 어떻게 신분이 바뀐 겁니까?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죄사함을 받게 되었고 죄인이었던 우리가 의인의 신분으로 변화받게 된 거예요. 변화되게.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분으로 바뀌어졌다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은 자녀는 로마서 8장 15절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뭐라고 부를 수 있다고요? 아빠라고 부를 수 있다는 거예요. 부모가 되신 여러분들은 자녀들이 다 있잖아요. 자, 자녀들을 키울 때 자녀들이 누구를 가장 많이 닮아갈까요?
부모,
부모지요. 왜 그렇습니까?
보고,
보고 배우니까. 보고 배우는 게 많으니까. 뭐 피는 못 속인다라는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왜 그렇습니까? 가르쳐주지 않아도 부모가 하는 것을 그대로 따라하니까 생긴 말이죠. 자녀가 부모를 닮는 것은 당연하다면, 자, 그러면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는 누구세요?
하나님,
하나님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하나님.
아, 그렇죠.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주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우리들인데 실제 우리들의 삶 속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닮은 사람처럼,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것처럼, 나는 그분의 자녀인 것처럼 우리가 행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너희 성경에 보면 하늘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랬지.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인가 6장인가 하여튼 거기에 산상수훈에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도 하나님 말씀하셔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씀은 성경이 시작되면서부터 계속 출애굽 과정부터 계속 하고 하시는 말씀 아닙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거룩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불의를 버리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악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으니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라라고 말씀하시고요. 예수님은 산상수훈에 마태복음 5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떤 사람이 너와 오리를 가고자 하거든, 억지로예요. 억지로 오리를 가고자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라. 오른쪽 뺨을 때리는 자에게는 왼쪽 뺨도 돌려대라. 누가 너에게 겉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는 속옷까지도 내어주어라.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알면서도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문제죠. 그래서 진짜 신앙은 어디서 나타난다고 그랬어요? 삶 속에서 나타난다고 그랬잖아요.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 나의 믿음이 검증되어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사도 바울도요, 자기 안에 두 마음이 싸우고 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내가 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그러나 다른 한 법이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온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7장 21에서 25절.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두 마음의 법이 싸운다는 거예요. 내가 내 마음으로는 사실 나 하나님을 따르고 싶고 하나님 경배하고 싶고 영광 올려드리고 싶은데 또 다른 나를 얽어매는 죄의 법이 자꾸 세상을 따라 살라라고 나에게 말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을 따라가라는 본성이 뭐냐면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 좋았더라 하지 않았습니까? 그 죄가 임하기 전이에요. 근데 이 땅에 죄가 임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이 어떠했어요? 사람을 만들어 놓으시고 내가 사람 만들어 놓은 것을 후회하노라. 그 이유가 뭐예요? 그들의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악한 존재가 인간이에요. 이게 죄가 들어오기 전에는 인간이 이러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받은 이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기를 원했다는 거죠. 근데 죄가 유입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하나님을 닮아가기보다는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인간의 본성이 보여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 세상 사람들이야 뭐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산다 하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은 세상과 똑같이 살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통제하고 다스릴 수 있을까요? 방법은 하나지요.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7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뭐가 대적을 한대요? 육체의 소욕하고 성령하고. 이게 사도 바울이 말하는 두 마음의 법 그거 아닙니까? 내가 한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르고 싶은데 내 다른 법이 그게 뭐예요? 육신의 법이, 육체의 법이, 육신의 법이 죄의 법을 자꾸 따르게 한다. 이게 두 마음이 아니라 한 마음 안에서 생겨나는 두 마음의 법이 싸운다는 거예요. 두 마음의 법이. 그래서 이것을 다스리고 통제하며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뭐라고요? 성령 충만함이라고요. 로마서 8장 9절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성령 충만한 거 어떻게 확증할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고린도전서 12장 3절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이 내 안에 거할 때만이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16절의 말씀을 한번 다시 볼게요. 그 이유가 나와 있잖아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래요. 근데 그 다음에 부연 설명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주할 때 우리가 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이, 내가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는 전제 조건은 무엇입니까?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셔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어떻게 확증할 수 있을까요? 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단지 그거 한 가지로 내가 성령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것을 확증할 수 있습니까? 아니에요. 성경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제가 앞부분에 갈라디아서 5장 17절 육체의 소욕하고 성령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그랬죠. 거스린다고 그랬죠. 서로 대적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육체의 일을 멀리하게 되면 그 사람 안에는 지금 성령이 충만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육체의 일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갈라디아서 5장에 설명하잖아요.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라. 그러니까 이런 육체의 일을 따라 살고 있다고 한다면 내 안에 지금 성령님은 소멸하고 있거나 내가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반면에 우리 안에 성령이 내주하고 있다는 사실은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말해주고 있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라. 그 9가지 열매를 설명하면서요. 그 다음에 우리가 정말로 성령을 따라 행하며 살면 이렇게 된대요. 갈라디아서 5장 25, 26절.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고 계신다면 우리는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살게 되겠죠. 그럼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할 때 나타나는 삶의 현상이 뭐라고요? 헛된 영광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노엽게 하거나 투기하지 않는다. 다투거나 싸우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다투거나 싸우는 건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잖아요. 육체의 일에 거하였을 때.
싸움 딱 되는 분들 있잖아요. 어디 가도 계속 다툼을 일으키는 분들 있잖아요. 성령 그 안에 내주하는 거 아닙니다. 성령 충만하면요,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내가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죽었다고요. 나의 옛 자아는 죽었다고요. 여러분, 성령님은 충만하게도 하시고 소멸하게도 하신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을 근심하게 하면 안 돼요. 에베소서 4장 30절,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다른 말로 근심하게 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성령님 언제 근심하실까요? 우리가 죄와 타협할 때, 육체의 일을 따라 살 때 성령이 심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근심하시겠죠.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고 충만케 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의 역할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앞부분에 우리의 소유권이 이전됐다고 그랬잖아요. 그 전에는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더라. 하나님 자녀가 되었더라. 근데 자꾸 세상을 따라가면 성전의 기능을 상실하게 된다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까? 17절의 말씀에 답이 있죠. 자, 17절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대요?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이 멸하시리라 라는 그 뜻을요, 학자들이 해석하는 방법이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만약 누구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훼손시킨다면 하나님이 그를 망하게 할 것이다. 망하게 할 것이다. 여기 비슷한 의미인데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라는 표현과 망하게 할 것이다 라는 표현이 별로 다른 개념은 아니에요. 우리가 성전의 개념에 대해서 성전은 두 종류의 성전이 있다고 제가 설교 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보이는 성전과 보이지 않는 성전이 있다고 그랬죠. 보이는 성전은요, 나무와 돌로 자재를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건물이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모여서 예배할 수 있는 이 처소, 이거는 이제 보이는 성전이죠. 보이지 않는 성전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성전이죠. 영적인 성전인 바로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과 교회 공동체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이지 않는 성전이에요. 그러면 지금 본문에서 말하는 이 16절과 17절의 성전은 어떤 성전을 말하는 걸까요? 물론 보이는 성전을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더 깊은 영적인 의미를 들여다보면 보이지 않는 공동체를 구성하고 있는 또한 우리 각 사람의 성전을 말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는 여기 끊임없이 공격할 자를 찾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찾을까요? 믿는 자를 찾겠죠. 왜냐하면 믿지 않는 자는 내버려둬도 자기가 가는 그곳에 같이 가니까. 그러니까 믿는 자를 찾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귀에게 속하여서 마귀의 앞잡이로 쓰임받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멋 모르고 합니다. 자기가 하는 것이 나쁜 짓인지도 모르고 행해요. 왜냐하면 악한 영이 씌었기 때문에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특히 마귀가 하는 대표적인 일은 무엇입니까? 마귀가 언제 제일 쾌재를 부르는지 아세요? 네? 교회 문 닫았을 때. 네. 교회 문 닫았을 때 마귀가 그렇게 좋아해요. 하나님은요? 싫어하시지. 아, 교회는 누구의 집이라고 그랬어요? 내 집이라고 그랬는데 하나님 집이 없어졌는데 하나님이 슬퍼하시죠. 그러나 마귀는요, 너무 좋아해요. 너무 기뻐요. 그래서 마귀는 오늘도 끊임없이 교회를 허물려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는 거예요. 제가 개척하고 처음 하나님이 그런 것을 겪게 하시더라고요. 제가 얘기 아마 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어느 한 집사님이 우리 교회 처음 등록을 했는데 이 집사님이 너무 경제적으로 어려운 거예요. 뭐 카드도 사방 다 막혔고. 그래서 제 아내하고 저하고 설교 준비하다 보니까 우리가 강릉에도 가가지고 그 집사님 무슨 교육을 받게 해가지고 채무 같은 거 탕감하고 이게 나눠서 낼 수 있는 그것도 우리가 강릉에도 모시고 가가지고 교육도 받게 하고, 또 저 사람이 대신 보증도 서가지고 이 사람 빚 뭐 관련된 거 있으면 내가 다 갚겠다고 그렇게까지도 하고, 또 교회에서 우리 아는 분들이 아이들 봐달라고 3명인가 아이를 봤었어요. 어린이집에 보내지 왜 우리한테 봐달라고 그랬는지. 하여튼 3명이 막 한 아이당 한 30만 원씩 넘게 받았나, 하여튼 35만 원인가 30만 원 이렇게 받았어요. 근데 그 집사님한테 와서 애들 보라고, 그리고 들어오는 수입을 다 그 집사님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우리가 섬겼습니까? 정말 지극정성으로 했어요. 근데요, 이분이 나중에요, 알고 보니까 교인들 집을 다니면서 그렇게 교회 흉을 보고 우리 흉을 보고 그랬대요. 그러면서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성도들을 다니면서 다. 그래서 교회가 이제 계약 기간이 만료돼서 이사를 가야 됐어요. 좀 먼 지역으로. 어쩔 수 없이 이사를 갔는데 이분이 마치 자기 사명 다 한 양. 이사 갈 때 저희 성도 아무도 없었거든요. 아, 내 사명 다 했네 하고 자기도 가더라고요. 저 하나님께 정말 그 일을 겪으면서 아, 세상에 믿을 사람 하나도 없구나. 믿을 사람 하나도 없구나. 어떻게 우리가 그렇게 했는데 우리에게 이렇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을까? 아무튼 하나님이 그 일을 겪게 하시면서 교회는 아, 끊임없이 마귀가 넘어뜨리려고 하는구나. 호시탐탐. 그래서 성도들 간에 이렇게 교제하는 것도 주님 은혜 안에 교제하는 것 참 좋은데요. 그렇지 않고 험담하고 남 욕하고 우리 교회든 그런 분들은 없잖아요. 뭐 그렇게 쓸데없는 영양가 없는 일이라고 한다면, 자리라고 한다면 가지 않는 게 득이 되지 않을까. 근데 성경에 보면 이 성령을 사하심, 지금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그렇게 하는 거는 이제 마태복음 12장 31절 32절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하나님의 일을 막는 것은 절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데잖아요. 제가 예전에 오륜교회 목사님, 김은호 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상가에서 교회가 이제 부흥하니까 그 옆에 있는 칸을 자기들이 임대를 얻든가 사든가 해서 교회를 좀 확장해서 예배를 드리고 싶었는데 이 주인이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그 옆에 사는 분하고는 다 얘기가 됐어요. 이 사람은 이제 나간다고 그러니까 비워놓느니 우리가 들어가서 확장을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겠냐. 이미 다 여기 옆에 사람하고는 얘기했는데 주인이 허락을 안 하는 거예요. 마음이 너무 상하더래요, 목사님이. 그래서 뭐 어떻게 목사님이 무기가 뭐예요? 기도지요. <laughs> 하나님 앞에 그냥 하나님, 아, 이 형편 아시잖아요. 이 상황 아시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랬대요. 너무 속상하니까 하나님 좀 만져주세요. 저 사람 좀 만져주세요. 그랬대.
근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 아내가 찾아왔더래요, 교회로. 목사님, 이 옆에 상가 빨리 사세요. 그렇게 허락을 안 하던 그분이 빨리 사래, 이거 상가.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우리 남편이 병원에 갔는데 암 선고를 받아서 얼마 못 산대요. 그러니까 살아있을 때 빨리 이거 이전 쓴 게 다 하려고 제가 급하게 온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면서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이런 기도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하나님이 그 일을 행하셨다고 한다면 그렇잖아요. 두렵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전하시더라고요. 그때는 너무 속이 상하니까. 근데 그런 일이요, 거기만 있는 줄 아세요, 여러분? 저 신당동에 가면 예수마을교회라고 있어요. 장학일 목사님. 그 목사님도 개척해가지고 개척 초기에 두 사람이 얼마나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혼란스럽게 만드는지 시장통에다가 다 교회 욕을 하고 그렇게 다녔대요. 근데 하나님이 손대시더래요. 두 사람 다 갔어요. 시장통에 소문이 나길래 어떻게 소문이 났냐면 저 봐라 저 봐라 교회 욕하고 다니더니 하나님 벌 받았다. 그래서 오히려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부흥됐어요. 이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사도 바울이 1차 전도여행을 갔을 때 그 총독 서기오 바울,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 믿으려고 그랬는데 그 옆에 마술사가 바예수 못 믿게 저항했잖아요. 방해했잖아요. 그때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했죠. 그랬더니 그의 앞이 어두워져서 앞을 못 보게 됐잖아요. 그것을 바라보게 되면서 총독이 예수를 믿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요? 믿는 자를 통해서 역사하신다는 거. 광야 교회 때는 안 그랬습니까? 모세를 대항하는 고라자손들이 있었잖아요. 총대 250명이 대항했잖아요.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라자손 땅이 입을 벌려 삼켜버렸잖아요. 총대 250명 어떻게 됐어요? 여호와께로부터 불이 나와 타 죽었잖아요. 그렇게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 오늘 그 하나님께서 무엇에 지금 초점을 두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의 성전을 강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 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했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이 있고 다툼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너네 잘 모르니까 그러는 거지. 너네 하나님 두려우면 그렇게 하래도 못할 걸 못하죠. 하나님 두려운데 어떻게 그렇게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마음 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사람에게 하듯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이 있으면 우리가 하나님의 몸된 성전을 사랑하고 섬기고 그렇게 나아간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고 마칠게요. 오늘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지는 비결은 딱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할 때 하나님의 성전이 된다고 그랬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내 안에 그러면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 어떻게 알 수 있다고요? 내가 지금 자꾸 세상을 따라가느냐, 세상을 좋아하느냐, 세상이 달콤하게 느껴지느냐, 육체의 일을 따라가느냐, 그럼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지금 씻고 있는 거예요. 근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성령의 9가지 열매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는 거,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런 것들이 내 안에 자꾸 드러나고, 또한 아까 우리가 갈라디아서 5장의 말씀에도 보면 성령으로 사는 사람은 헛된 영광을 구하며 서로 노엽게 하거나 투기하지 않는다. 지금 고린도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예요? 다투고 싸우는 거. 그러지 않는다는 거예요. 성령의 사람. 그래서 우리 안에 먼저 내가 성령의 전, 하나님의 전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한다는 사실과 확신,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날마다 구하여야 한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 나눈 은혜가 하나님께서 성전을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고 있느냐면 성전을 더럽히면 그 사람을 멸한다라고 하시잖아요. 아까 제가 멸하리라라는 표현 가운데 망하게 한다라는 표현이 있었었죠. 똑같은 의미라고. 하나님이 하는 일마다 여러분 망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잖아요. 하는 일마다 흥왕되고 잘 되기 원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야 되는 게 정답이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우리 하나님의 몸된 성전, 제가 아까 여기서 말하는 성전은 눈에 보이는 성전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과 교회 공동체를 얘기하는 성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교회에 관한 여러 이야기 간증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 하나님의 교회를 복되게 하는 사람, 하나님의 교회의 영광을 높이는 사람, 이 사람은 오히려 이 말씀의 반대죠. 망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흥하게 되고요. 손으로 하는 일이 잘 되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몸된 교회 성전의 영광을 높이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되어질 수 있는 비결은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할 때 성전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분주하고 바쁜 시대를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유혹, 육체의 것을 따라가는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성령님 우리 안에 충만하게 하셔서 성령님의 열매를 맺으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쓰고 애쓰면 하나님 반드시 보상하시되 흥하게 하시고 잘되게 하시고 번성케 하실 줄로 믿사오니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이 말씀 가슴에 새겨서 저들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몸된 내 몸이 성전이라고 했으니 내 몸의 성전 관리를 잘하고 또한 우리 영적인 공동체 함께 잘 세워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복을 천대 만대까지 누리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